요즘 방 보러 오는 사람도 없네요. 우리 이 층.
그 방이 좀 어정쩡해요. 한 칸짜리라.
그놈의 물건이 그 집에 있어.
누구세요?
네, 저 방 좀 보러 왔는데요.
어떤 일 하시는데요?
한 방에 이십억을 내놓겠대.
소설 씁니다, 저.
요즘에도 술 안 드시면 못 주무세요?
일 층에 있는 컴퓨터 좀 써도 될까요?
아, 피씨방 가세요, 피씨방!
그 애들이 얼마나 떠드는데 뿅뿅뿅! 자, 사모님, 제 소설 속의 주인공이 돼주세요.
선생님.
해제가 잘 되었습니다.
뭐 하세요?
보고 싶었습니다, 연주씨.
나 내일 출근하지 말까요, 선생님?
현대여성 일하는 게 아름다운 거야. 아유, 이 사랑스러운 비관론.
안 싫으니까 빨리 좀 내보내.
연주씨.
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 설마 쉰 넘었어요?
에이, 쉰은 아니다, 정말.
내가 어쩌다 늑다리 제비하고.
육칠일이공삼 일공사. 아유, 씨발, 정말 내가 이걸 대야 돼, 정말.
현금을 받아 처먹었으면 약속을 지켜야 할 거 아니야.
이 집에 들어온 다른 목적이 있죠?
선생님 눈빛이 좀 안 좋아요.
아유, 나 아주 그냥 돌아버릴 것 같아, 그 여자 때문에. 이게 어딨냐고! 내가 다 아! 던지지 좀 마, 좀! 하지마, 던지지 하지마, 하지마. 이번에 분명히 하지마!